따 토일팀 대 그레이 마이노 팀 데스매치 라운드 승패 결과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일 차 투표 결과,
이겼어!
자, 두 래퍼가 획득한 일 차 공연비 금액 삼육오릿 삼백십만 이천 원, 아넌딜라이트 오백육십칠만 육천 원으로 약 이백오십칠만 원 앞서고 있습니다.
좋아.
앞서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얼마 안 된다.
자, 그렇다면 일 차와 이 차를 합산한 이번 라운드 최종 결과 과연 반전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아넌딜라이트가 더 격차를 벌릴지 아니면 삼육오 릿이 이백오십칠만 원의 격차를 극복해냈을지 일 라운드 최종 결과를 지금 공개합니다. 삼육오 릿 사백사십오만 오천 원, 아넌딜라이트 천팔십이만 사천 원.
많이 났다.
삼육오 릿 사백사십오만 오천 원,
차이 많이 나네.
아넌딜라이트가 약 육백삼십육만 원 차이로 이번 라운드에서 승리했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했었던 지구인 형과 그레이 형과 함께 만들어낸 승리여서 더욱 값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두 팀의 최종 승패는 각 라운드를 모두 합산한 최종 결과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아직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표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날 줄은 몰랐는데 우리는 비등비등하거나 뭐 이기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라운드는 단독 무대 라운드였습니다. 베이직 그리고 머더 스튜던트. 자, 현재 우세한 승팀 래퍼는 염따 토일팀의 베이직입니다. 자, 그럼 공연비 차이가 근소할지 아니면 그 금액 차이가 클지. 자, 두 래퍼가 획득한 일 차 공연비 금액은
음, 진짜 궁금하다.
지금 공개합니다.
완전 근소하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되게 근소하네.
베이직 오백오십일만 천 원, 머더 스튜던트 오백이십사만 칠천 원. 베이직이 약 이십육만 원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슬아슬하네.
일 차와 이 차를 모두 합산한 이번 라운드 최종 결과, 머더 스튜던트는 이 결과를 뒤집을 수 있을까요?
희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승산은 있겠지.
자, 과연 반전이 일어났을지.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서 뒤집힐 수도 있겠다. 계속 긴장하고 있었어.
결과를 공개합니다. 최종 결과를 공개합니다. 최종 결과를 공개합니다. 베이직 팔백이십오만 원, 머더 스튜던트 팔백구십칠만 육천 원으로 머더 스튜던트가 칠십이만 원 차이로 이번 라운드 승리했습니다.
진짜 아깝게 졌다.
까비.
너무 다행스럽게 생각하고요. 팀원들과 프로듀서님 덕분에 이뤄낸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반면에 베이직은 아쉽게도 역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이 결과를 인정하시겠습니까?
네, 아쉽지만 인정합니다. 네.
아니, 아쉬웠어요, 그냥. 여기서 지면 우리 팀 중에 한 명이 더 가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자, 마지막 삼 라운드는 프로듀서 합동 무대로 꾸며졌었습니다. 삼 라운드의 경우 일 차 결과를 아까 보여드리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이번 라운드만 일 차 결과를 아무도 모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두 팀의 일 차 투표 결과.
일 차, 일 차? 일 차, 일 차. 그러면 쿤타가 이기면 뒤집을 수도 있겠네.
자, 바로 이어서 자, 과연 쿤타일지 아니면 비오일지.
어, 숨 막혀.
현재 승팀 래퍼는 비오입니다.
어, 와, 칠만 원 차이.
자, 쿤타가 오백칠십만 구천 원, 그리고 비오가 오백칠십칠만 오천 원으로 비오가 약 육만 원 앞서고 있습니다. 일 차와 이 차를 합산한 이번 라운드 최종 결과, 반전은 일어날 수 있었을지 삼 라운드 최종 결과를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쿤타의 뒤집기냐
너무 근소하니까 차이가. 이거 이 차에서 뒤집을 수 있나?
아니면 비오의 굳히기냐,
두 명은 안 된다. 최소화하자. 그러려면 내가 이겨줘야 된다. 이 마음이 커서.
과연 그 결과는? 염따 토일팀의 래퍼 쿤타는 팔백만, 염따 토일팀의 래퍼 쿤타는 팔백만 구천 원, 그레이 마이너 팀의 래퍼 비오는 천삼만 이천 원으로 비오가 약 이백만 원 차이로 이번 라운드에서 승리하게 됐습니다.
아, 괜찮아.
자, 비오.
저희 다 이겼어요. 지금 우리가 다 이겼어요. 다 이겼어요.
자, 승기를 굳혔습니다. 이 결과 만족하시나요?
감사합니다. 만족합니다.
쿤타, 이 결과를 인정하십니까?
인정합니다.
자, 모든 라운드를 합산한 최종 승패는 그레이 마이너 팀이 승리했습니다. 구백만 원의 공연비 차이로 승리하게 됐는데요. 따라서 승팀 그레이 마이너 팀은 탈락자 없이 세미파이널에 현재 세 명의 래퍼 모두 진출하게 되었고요. 아쉽게도 염따
아,
그레이노마
너무 좋아 진짜.
완승이라니. 쇼미의 짱목으로 왔구나.
아쉽다.
진짜 아쉽다. 세 무대 다 후회는 없어요.
졌지만 잘 싸웠다.
자, 쇼미더머니 텐 본선 결과 지금 무대 위에 있는 염따 토일팀의 래퍼 중에 한 명은 이곳을 떠나야만 되는데요. 자, 염따 프로듀서 지금 마음이 어떠신가요?
뭐 일단 상당히 당황스럽고요. 뭐 저희는 굉장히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승리를 희망했는데 그렇지 못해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팀 프로듀서가 직접 탈락자를 호명해 주시죠.
자, 잠깐. 하자. 어쩔 수 없지.
네. 저희 토나와염의 탈락자는 삼육오 리십니다. 삼육오 리십니다.
누가 하나 못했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어필을 이제 관중한테 하는 거잖아요.
가장 적은 표를 획득한 사람이 탈락하는 게 맞지 않나.
어떻게 하겠습니까? 투표가 이렇게 해주는데 <laughs> 이 추억들을 이제 정리하고 제 갈 길을 찾아 떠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가지마, 잠깐만. 아직 아니야.
삼육오릿은 뭐 쇼미 아니어도 원래도 잘하고 있었고 앞으로도 잘할 거라 믿고 앞으로 그냥 같이 음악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 무대를 떠나주셔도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진짜.
안녕히 계세요.
이사
감사합니다.
어, 그래도 행복하게 우리는 같이 음악을 만들었다고 생각하고 그동안 우리랑 있으면서 경험했던 음악을 만드는 방법이나 기분들 그런 걸 잊지 말고 어, 나가서 음악 할 때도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
고생했다.
지성아. <laughs> 지성아, 형 따라갈게.
머리에 단발 너는 로버트 드니로.
솔직히 미션마다 제가 막 이렇게 붙어서 올라갈 거라고는 매번 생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랩이란 이렇게 멋있는 거다.
쇼미더머니를 하면서 진짜 많은 거를 배우고 또 많이 성장하고 어떻게 제가 앞으로 음악을 해야 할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깨닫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저는 떠는 음악으로 다시 찾아뵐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